왜 또? 왜? 라라, 왜? 왜? 어디가? 앉아. 옳지? 또 뭐 하고 싶어서? 또 나가고 싶어? <laughs> 또 나가고 싶어? 어디 가고 싶어? 산책? 껌 줄까? 껌은 아니네. 산책? 어제 갔다 왔잖아. 이제 일어났는데 또 나가? 이따가 나가자. 오후에 나갈까? 오후에 산책? 이렇게 이뻐 오늘. 너무 귀엽네. 너무 귀엽잖아. 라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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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손. 앉아. 앉아. 손. 옳지. 라라 앉아. 앉아. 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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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다시 빵. 라라 앉아. 옳지. 손. 옳지. 기다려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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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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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 좀 해봐. 빵. 빵이야, 빵이야. 빵이야, 빵이야. 빵이야, 빵이야.